안녕하세요. 별별식생활의 오동훈입니다. 건강에 좋은 과일 채소가 글쎄 비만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농림축산식품부의 주관으로 과일 채소를 착즙한 천연주스 효능에 대한 임상실험이 진행됐습니다. 성인 한 명과 유아 한 명으로 구성된 가족 스물두 쌍, 총 마흔네 명은 이십일 일 동안 과일 채소로 착즙한 주스를 섭취했습니다. 성인은 케일, 브로콜리, 사과, 레몬을 넣어 만든 천연주스 사백 밀리리터를, 유아는 당근, 방울토마토, 사과로 만든 천연주스 팔십 밀리리터를 마셨는데요. 연구 결과 전체 장내 미생물 가운데 비만의 원인으로 알려진 페르미쿠테스문이 차지하는 비율이 천연주스를 마시기 전 사십일 점 삼 퍼센트에서 이십일 일 후 이십일 점 팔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또 장의 건강을 책임지는 장내 세균총의 다양성이 평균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장은 우리 면역 시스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큼 신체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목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천연 주스가 아이의 심리 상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점인데요. 그림 검사 평가 결과 공격성 점수는 감소하고 자아존중감과 자아효능감 점수는 증가했다고 하네요. 시간이 없어서 원물 그대로 먹기 어렵다면 하루 한 잔 과일 채소 주스로 챙겨 드세요.